자, 이번에 시험 본 범박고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자, 이 문제는 고삼 유원 평가원 모의고사 문항을 살짝 변형한 문제야. 중간고사도 그랬고 기말고사도 그래. 최근에 모의고사 문제를 주관식에 계속 출제하고 있어. 어디서? 범박고에서. 아니, 모의고사 문제를 눈여겨보라고. 도전입니다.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사고요. 공차 D가 영이 아닌 등차 수열 에이엔이라 그랬어요. 그리고 비엔을 A 이엔 빼기 일 더하기 에이이엔이라 그랬고 n은 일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어. 집합 A가 요 아홉 개의 원소가 있는 거고요. 집합 B가 다섯 개의 원소가 있을 때 공통된 원소의 개수가 몇 개? 세 개가 될 때 모든 스무 번째 항의 합을 구하란 그런 얘기야. 일단 요 비엔부터 한번 조져보자. 일부터 한번 대입해볼게. 자, 비원은 일 대입하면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인데 첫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인 마이너스 사에다가 공차 D를 한번 뺀 거지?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 빼기 D가 되겠지. 누가? 첫째 항이. 두 번째 항 얼마라 그랬어? 마이너스 사야. 뭐 더하면 마이너스 팔 빼기 D라고 쉽게 알 수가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 대입하면 비투는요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포인데 이건 해볼 것도 없이 여기 공차 이디 더해져 있지. 여기도 이디 더해야지 얘로 갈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다 이디를 더하고 여기다 이디를 더해야 되니까 전체적으로 여기다가 사디를 더해야지 얘가 될 거야. 사디. 그치? 여기다 사디를 더해봐. 얼마야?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삼디라고 쉽게 알 수가 있겠지? 그 다음에 비쓰리는 여기 삼 집어넣으면 에이파이브, 에이식스인데 얘 역시도 여기다가 이디, 여기다가 이디를 더해야 되니까 전체적으로 사디를 더해야 되겠지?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팔, 여기다 사디 더하면 칠디 이렇게 되겠지. 일단 여기까지만 쓸게. 즉, 이 비원, 비투, 비쓰리는요, 공차가 사디인 등차수열인 게 관건적으로 중요하다고. 뭐라고? 얘는 공차가 사디야. 얘는 공차가 D란 말이야. 자, 지금부터 한번 살짝 집중해봐. 자, 그렇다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 되려면 이 집합 A는 세 개를 누구를 초이스해야 돼? 누구를 초이스해야 돼? 그래야지 공, 교집합 연속의 개수가 세 개가 나올 수 있어. 누굴 초이스해야 돼? 아, 그럼 누굴 초이스해? 당연히 얘랑 얘랑 얘를 초이스해야지 공차가 사 디가 될 거 아니야. 첫 번째 항, 다섯 번째 항, 아홉 번째 항. 그래야 공차가 사 디가 되겠지. 그래야 교집합 연속의 개수가 세 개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. 왜? 이 수열 자체가 공차가 사 디니까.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돼? 봐봐. 무슨 얘기냐면 봐봐. 지금 집합 A에서 내가 에이 원과 에이 파이브하고 에이 나인을 초이스했어. 얘 공차 사 디인 거 인정하지? 자, 그럼 봐봐. 이 세 개랑 요 놈이랑 같을 수도 있는 거고, 또 요 세 개랑 요 놈이랑 같을 수 있는 거고, 또 요 세 개랑 요 놈이랑 같을 수 있다는 얘기야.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, 이 세 놈이랑 비 원, 비 투, 비 쓰리가 같을 수 있겠지. 왜? 이미 얘는 공차가 사 디니까. 그치? 두 번째, 또 비 투, 비 쓰리, 비 포 이렇게 갈 수 있겠지. 또 세 번째, 얘가 비 쓰리, 비 포, 비 파이브 이렇게도 같을 수가 있겠지. 그치? 맞아 안 맞아? 맞지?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항만 같다고 한번 비교해보자고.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 봐봐. 어, 에이 원하고 비 원 같은 거야. 근데 에이 원은 두 번째 항에다가 공차 한번 뺀 거니까 마이너스 사에다가 D 한번 뺀 거죠. 그놈이랑 비 원이랑 같은 거야. 비 원 어디 있어? 여기 있지. 마이너스 팔 빼기 D인데 여기서는 D 값이 존재할 수가 없겠지. 야, 어떻게 존재해, 그치? 이거 날라가더라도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팔이 같겠니? 택도 없지? 넘어가자. 여기선 D가 존재할 수 없어요. 자, 두 번째 케이스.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이 같으면 되겠지. 첫 번째 항끼리, 그치? 그럼 얘가 에이 원이 얼마야? 마이너스 사 빼기 D가 될 거고. 그 다음 비 투가 얼마야? 여기 있잖아. 그치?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디 이렇게 되면 되겠지. 넘기면 사 디가 되고요. 넘기면 일로 넘겨야 되겠지. 얘가 사가 되겠다. 그치? 그럼 D값 얼마 되겠어? 일. 이렇게 나오겠지. 그치? 어렵지 않지? 자, 그러면 세 번째요. 자, 에이 원, 비 쓰리 같은 거야. 에이 원은 마이너스 사 빼기 D가 되고, 그 다음 비 쓰리 여기 있다. 마이너스 팔 플러스 뭐가 되겠어? 칠 D가 되는 거지. 넘기면 팔 디가 되고, 넘기면 사 되겠지. 그럼 D값 얼마야? 이분의 일. 이렇게 되겠지. 따라서 이 두 번째 케이스랑 세 번째 케이스가 가능하겠지. 첫 번째 케이스는 공차 D가 나오지가 않았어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 모든 스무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는 거니까 요 케이스는요. 두 번째 항 마이너스 사에다가 공차 몇 번 더해? 열여덟 번 더하면 되겠지. 근데 공차가 얼마야? 일이라고. 그럼 얘가 십팔 빼기 사니까 십사가 나올 거고, 세 번째 케이스는요. 이때 스무 번째 항은 두 번째 항 마이너스 사에다가 열여덟 번의 공차인데 공차가 얼마야? 이분의 일이죠. 그럼 얘가 구 빼기 사니까 오가 되겠지? 이 둘을 더하면 십사하고 오 더하면 얼마야? 십구. 이렇게 쓰면 답이 되겠지, 그치?